떡볶이가 너무 맛있어요. 괜찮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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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묶어요. 어린이 빨리 119에 신고해주세요. 119에 안 뛰어요. 빨리 안 뛰어요.
겁나 웃겨. 네. 상황극 되게 웃기다. 새로운 여자. 119가 왜 안 오지? 119가 내 상황 잘한다.
전원을 안 켜셨어요? 전원을 안 켜셨어요?
꼭 눌러줘야 돼.
꼭 눌러야 돼요.
성인용 모드입니다. 패드를 확인하여 주십시오. 패드 사이에 있는 필름을 제거하세요.
제거한 거예요. 아니요, 제거한 거예요.
확인하여 주십시오. 패드 부착 위치를 확인하여 부착하십시오.
이대로 해야 되겠다.
네네.
환자와 접촉 금지.
아, 접촉 금지!
심전도 분석 중입니다.
사모님은 귀여워서 가지.
119 신고하셨어요?
네, 근데
불빛이 깜빡이는 버튼을 누르면 전기 충격이 가해졌습니다.
내 주소
흉부 압박을 시행하십시오.
나 빨리 와주세요. 빨리 기다려요. 가운데. 네.
안 들어와.
네, 분명가.
제가 다시 한번 볼게요.
일부러 그러시는 것 같은데요.
승마!
더 세게. 네, 네.
이렇게 일어나면 안 돼.
붙어 있어야 돼.
잘못하면 갈비만 해가지고 안 돼. 집사님 틀렸다고.
무릎.